이거 진짜 대박이다. 드디어 왔어. 야, 지금 며칠이야? 구 일인데 왔어. 근데 이거 어떻게 풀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꽁꽁 싸매놨어?
근데 뭘 했길래? 언니 혹시 그거 이거야?
야, 조용히 해! 야, 말하지 마! 야, 말하지 마!
<laughs> 아, 아니.
야, 말하지 마. 입 밖으로, <laughs> 그리고 엉덩이 긁지 마. <laughs> 내가 아까부터 말하고 싶었는데. <laughs> 야, 그만 긁어. 어? 내가 아까부터 진짜 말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말하는 거야.
<laughs> 이거 그거 크리스마스 때 먹는 젤리?
조용히 해!
맞나 보네.
조용히 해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사람 미치게 하네.
크리스마스마다 먹으려고 산 거야?
조용히 해.
<laughs> 뭐 이렇게 조용히 하래.
근데 이거 어, 어떻게 불러?
<laughs> 빨리, 빨리 뜯어봐.
이거 어떻게 불러? <gasps> 대박 사건, 대박 사건!
뭐야!
아!
<laughs> 아니, 더럽게 못 뜯네, 진짜.
야, 이거 진짜 뜯기 어려워.
내가 뜯으니까 나 줘, 그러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아, 이거 원래 이렇게 뜯는 거야?
와!
야! 조용히 해. <laughs> 조용히 해.
왜?
야, 조용히 해.
<laughs>
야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
이거 그거잖아.
조용히 해! 아니, 말 꺼내지 마. 내가 말할 거야. <laughs> 이거 보지 마? 봤어? 보지 마.
이거 크리스마스 기다리면서 먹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조용히 해. 아니야, 조용히 해.
아니야?
어, 그거 다른 거야. 아우, 이거 어떻게 뜯어?
아, 왜 이렇게 못 뜯어?
진짜 짜증나! 근데. 근데 뭐 이것도 같이 부셨나봐. 어떡해.
<laughs>
대박이지, 대박이지, 대박이지.
이게 맞구만.
이거 뭔지, 이거 뭔지 알지?
크리스마스 기다리는 거.
그래, 맞아.
우리 지금 며칠이지? 십이월 구일인가 아홉 개는 먹을 수 있다. 그치?
이게 대박이다, 대박이야. 진짜 대박이야. 난리 났어, 미친.
언니 보기 너무 안 좋아.
은영아, 무슨 언니한테 그렇게 안 좋다고 말해, 건방지게.
진짜 안 좋아하는 거야. <laughs>
이게 일.
헉, 빨리 뜯어봐. 어떻게 뜯는 거야, 근데?
이렇게.
헉, 우와! 헉!
짠!
대박. 이렇게 귀엽게 들어있다고?
미쳤어, 미쳤어. 일은 이게 나왔고요.
빨리 이 뜯어봐, 이. 이건 뭐야? 무슨 맛이야?
이는 여기 있다.
아, 이거? 하트 젤리. 이건 기본 젤리네.
어, 이게, 이거 완전 기본이다.
기본 하리보? <laughs>
사일, 사일, 사일. 여기다. 또 어떻게 해줄게.
오!
콜라! 콜라 개맛없어.
콜라야?
콜라 아니네? 헉? 어, 이거 크리스마스 걔인가봐. 진저맨.
어, 진저맨!
진저맨! 어, 얘도 눈사람이네.
진저맨! 눈사람 스노우맨!
여기도 써, 써있네.
뭘 미뤄. 내일부터 새로 시작이지. 헉! 뭐야?
어?
이게 패키지가 그냥 다 크리스마스 패키지네?
이거 다 크리스마스야.
이건 뭐야?
이거 체리 맛인가?
이거 전등인가, 전등?
무슨 맛?
칠!
어. <laughs> 되게 재촉하시네. 말도, 말도 아직 안 끝났는데. 칠 여기 있다.
Love is open door. 이
어? 얘는 스타, 스타.
<laughs> 발음 생기시다. 팔!
팔, 팔.
<laughs> 오늘 며칠이지?
<laughs> 원래 이거.
오늘 구일인데 구까지 가자.
오늘 구 일, 구 일.
구까지 가자!
헉! 이건 좀 크다.
뭐야, 징그러.
이거 커, 징그러워.
도깨비가 있어, 근데? 도깨비가 있어. 어, 이거 코 아니야? 사람 코?
진짜?
<laughs> 아닌가?
어. 이렇게 혐오감을 주는 말을 하지 말아주길 바래.
구일입니다.
구 일입니다.
뭐야?
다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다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짠! 이거를 이제 내일부터 우리 함께 뜯어보아요. 이제 야, 오늘이 며칠이지? 십 일. 내가 찾을 거야. 나 아직 못 찾았는데 내가 찾을 수 있어.
어, 어. 아니, 어떻게 이걸 못 찾지?
너 알려주지 마. 알려주지 마. 진짜 내가 찾을 수 있으니까.
거기야, 거기. 거기.
어, 여기 있다. <laughs> 나 진짜 바본가 봐.
어? 뭐야? 어!
우와. 이건 껌인가? 빠라빠빰빰빰 빠라빰빰빰빰 빰 빰빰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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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, 언제 뜯어?
뜯을까? 아, 말까. 뜯을까?
아, 빨리 뜯어. 답답하다. 어? 오! 어? 이거 완전 맛있는 건데. 아, 진짜.
아유!
맛있겠다. 이거 지금 먹자.
대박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, 이거는?
응. 빨간색. 빨간색 먹고 싶었어요.
나 이거 처음 먹어봐.
나도야. 별로 맛, 맛은 그렇게 특별하진 않다.
별맛 없는데?
들어가. <laughs> 본인.
십이 일은 보자마자 찾았다. 잘, 벌써 열두 시가 넘었답니다. 이거 마, 이거 맛없어. 더럽게 딱딱해. 십삼 일 여기 있다. 어? 오, 이건 처음 보는 건가? 나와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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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여기 있다.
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아, 뭐야? 오야, 이씨.
어.
여기 있다! <laughs>
<laughs> 뭐야? 자꾸 뜬
아, 좀 새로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, 그치?
응, 지겨워.
지긋지긋해. 근데 조금 칸도 조그만 거, 어!
빨리 뜯어봐.
한, 어!
아유.
어.
<laughs> 맛이 다른 건가?
맛이 다른 것 같은데? 어! 얘는 신 건가 봐.
다르네.
하나 먹어볼까?
어. 이거 완전 새콤달콤이네.
<laughs> 뭐야. 이거 그냥 레몬 새콤달콤이네.
뭐야?
뭐야. 뭐야.
아, 콜라.
큰데, 큰데 조그만 거 들어있네.
어, 젤리.
에휴.
<laughs> 맨날 미니 젤리 나오는. 언니가 기대했잖아. <laughs> 커가지고. <laughs> 그든 작든.
아니, 이거 왜 크게 만들었어? 이거 우롱하는 것들 아니야, 이거.
다음. 다음 이십.
소비자를 우롱하고 자빠졌네. 이건 또 조금 쥐똥만 똑같은 거 나오겠지, 뭐. 기대도 안 돼. 근데 얘는 유난히 더 작으니까 오히려 더 기대가 되는걸? 오! 이거 껌인 줄 알았는데 젤리였던 거. <laughs> 대신, 야, 이거 대칭이네, 대칭.
대칭이네, 대칭.
야, 이거 뭐야? 이거, 이상해, 이상해.
딴 거, 딴 거, 이십삼 일, 이십삼 일.
어? 얘도 유난히 작은 게?
겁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뭐야. <laughs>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? 맛있는 젤리?
아니야.
우리가 저번에 마, 먹고 나서 좀, 아.
그거 아니야. 메리 크리스마스.
이십사 일이나 이거, 이거 뜯는 거야?
<laughs> 내일 드디어!
<laughs>
내일 드디어, 드디어.
에이스 하시네.
내일, 내일 꼭 부탁해.
오! <laughs> 더러워요.
내일 제대로 된 거 나와줘야 돼, 알겠지?
<laughs> 빌어, 빌어.
<laughs> 제가 부탁이니까.
무릎 꿇고 빌어.
그치?
알지.
내가 이거 얼마나 벼르고 벼르고 있는지.
<laughs> 나도.
<laughs> 야. 야, 어딜 봐, 뭘 봐, 뭘 봐, 뭘 봐.
너무 떨려, 너무 떨려.
<laughs> 똑, 맛있는 거.
이십사 일 동안 화만 쌓였어.
맛있는 거 내놔.
분노만 쌓였어, 이십사 일 동안.
뭘 봐, 눈, 눈 깔아, 눈 깔아.
거의 대학 발표 수준.
아, 어떡해, 어떡해. 잠깐, 나 눈 감고 있을게, 먼저 뜯은 다음에.
어?
에이! <laughs> 눈 뜬다!
잠깐만, 뜨지 마라. <laughs> 대박. 대박. 뜨지 마라. 눈 떠. 이십사.
야, 이거 미친 것들 아니야? 야, 이거 사이코들 아니야? 사이코들이네. 진짜. 이십사 일에 이가 들어있어. 야, 이, 이 팔 일이 리얼이었네, 팔 일이. 팔 일에 이렇게 큰 거라도 들어주던가.
잘못.
야, 이거 진짜 너무 심했다, 근데, 그치?
개웃겨.
새로운 거라도 한 개 나와주던가. 이거 동심 파괴야. 이십사 일을 기대했는데 이십사 일 이거 큰 거 얻어먹으려고 일 일부터.
이백 원짜리 젤리나 먹어라.
<laughs>
개웃겨.
진짜 화났어, 해서 화나.
오늘 폭발한 날.
야, 이거 선물이야. 이거 놀리는 거 아니야?
와. 끝.
끝.